애플 신제품 리뷰 전격 공개, 스마트한 선택을 위한 아이패드 비교 리뷰. 느린 인터넷 때문에 답답하셨나요? 짜잔! 무려 초고속 와이파이 6로 미래를 앞당기고 있는 애플의 최신 아이패드 A16을 소개합니다. 끊김없이 빠르고 매끄러운 연결로 비디오 스트리밍은 물론 화상회의도 그냥 오케이. 사용자들이 입모아 칭찬하는 빠른 앱 실행과 부드러운 영상 스트리밍, 그리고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에게 딱인 멀티태스킹 기능까지 완벽해요. 지금 바로 아이패드 A16으로 이 모든 걸 경험해보세요. 놓치면 안 돼요. 성능과 연결성의 혁신. 짜잔, 느리고 끊기는 속도 때문에 답답하셨죠? 이제 고민 끝. 애플 아이패드 에어 11 M3가 그 해결사입니다. 최신 M3 칩 덕분에 엄청난 성능을 자랑해요. 그리고 와이파이 6E와 블루투스 5.3 덕분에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으로 연결 가능하답니다. 이 제품으로 작업 효율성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사용자 후기를 보면 앱 전환은 물론 멀티태스킹과 영상 편집도 버벅임 없이 쭉쭉, 고등학생들도 가볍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에 학교에서 대만족했대요. 지금 바로 경험하고 당신의 일상을 새롭게 바꿔보세요. 창작의 자유를 손안에 쏙. 아이패드 미니와 함께라면 이동 중에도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작은 화면이지만 큰 가능성을 품은 애플 아이패드 mini A17 프로가 여기 있습니다. 21cm의 콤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어디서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게다가 펜 사용도 가능해 그림 그리기나 메모하기에 딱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손끝에서 창작이 시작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휴대성이 정말 최고라네요. 스타라이트 컬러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 질리지 않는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영상과 이북 리더기로 쓰기에 완벽하다고 만족도를 표현했어요. 지금 바로 구입해서 손안에서 펼쳐지는 창작의 세계를 만나보세요.